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망포커 홀덤 쇼다운 시즌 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도 도움 말씀에 김기열, 김호기훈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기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즌 원 이후에 또 시즌 투로 찾아오게 됐는데 이번 멤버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라인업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라인업의 좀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각자 각 종목에 나름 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예.
생각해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일곱 명의 선수 중에 누가 가장 먼저 기선을 제압할 수 있을지. 자, 정말 이 라인업만 봐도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라인업이에요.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즌 투의 첫 번째 라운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와중에 박수 치면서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배팅이 중요한데 일단 조심스럽게 네, two pair로 했습니다.
예. 자, 얍얍이 너무 좋아하는데요.
자, 이게 기선제압을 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얍얍 선수만 있으면은 콜 받을 만한데 앞에 공혁준 선수도 콜을 받았기 때문에 철면수심 선수가 받기는 힘들었습니다.
얍얍 선수의 기세가 좀 올라오는 상황이었죠. 공혁준 선수가 빠질 수밖에
야, 얍얍 플레이.
어, 얍얍 선수
아, 이거 딜러 포지션에서 너무 플레이가 좋았어요.
없었고 연달아 얍얍입니다.
왜냐면 어, 오
자,
홀만.
받았는데 야, 이거 난리 났어요.
풀하우스.
야, 이게 오,
와.
도현도 플러시
다 물렸어요.
자, 체크!
메이드.
이거 다 물렸어요.
우와, 체크!
야, 이러면 다 들어옵니다.
올인이죠. 다
야, 체크,
다
올인이죠.
체크!
들어옵니다.
이거는 더
자, 자, 이번에 삼조 오천억 이상의
센 거 맞아라고 물어보니까 바로 다이했죠. 그냥 갖다
올인?
야!
버린 거예요. 어?
자, 여기서 올인 플레이 공혁준.
이건 올인.
예.
와, 이거를 죽어요?
네, 못 봤죠? 그렇죠.
와, 받아요. A가 떠도 되니까. A, O 안 나왔어요.
식 체크.
안 나왔어.
여기서 한 번 더 올인 플레이
메이드게임 선수
와,
공혁준.
상태에서는 배팅.
플레이 좋아요. 플레이 좋아요.
야, 공혁준이
플레이 좋아요.
야.
패왕인데요.
아니, 플레이가 달라요.
네.
다른 사람들과 달라요. 배팅 방법이. 예측할 수 있는데 올인 받았어요.
아, 올인 공격? Showdown?
이거 A나 J 떠야 돼요.
자, 승부입니다.
에이제이? 에이제이?
에이씨고요.
A
나인입니다. 이러면 턴이 팔 초까지.
플러시입니다! 와. 또 스타트가 굉장히 좋고요.
그렇죠.
와,
아,
공혁준 받았어요.
콜 가야죠.
가요 이걸? 가요 이거를?
리필 한번 있게 돼요.
가야죠.
자, 리.
야, 못하네.
왜냐면
자, 십육 조까지 치고 올라가는 공혁준 빠졌습니다.
포커 나왔습니다. 말도 안 돼. 이번 턴에 이렇게까지 오면은
와, 떴어요. 아, 이거는 너시고 스트레이트 플러시밖에 없어서 플러시 되거든요.
예.
그럴 확률까지는 사실
희박.
사?
아, 설마요?
에 그런
아,
아.
확률까지는 사실 너무 어렵고요.
마음이 좀 많이 상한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포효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너 두고 시작인데.
어, 아니
와, 이걸 받아요? 혁준도 받았어요. 이 군데 그냥 놀러 그냥 구워.
설마요?
십 분까지 일 등이야.
던이 지금 스트레이트여서
자, 플러시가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리버에서
네. 자, showdown.
뜰까요?
스페이드가 안 뜨네요.
아하.
자, 이러면 던이, 와, 던이 공혁준을 위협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받으면 난리 났어요.
어.
받았어요. 초.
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우리?
이거 받아서 띄우자였는데 공혁준이.
네. 이야, 소우릎이 이러면 공혁준을 역전했어요.
아하. 야, 십이 점. 야, 소름.
자, 정말 참고 참았던 소우릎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어.
점수는 던이 칠 점으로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우릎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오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고요. 공혁준이 사, 그 이후로 플러리, 철면수심, 도현, 얍얍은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희 던이 가장 위쪽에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반대네요.
그렇습니다. 천 일단 들어왔고요.
콜, 콜,
아니, 얍얍이?
어, 천칠백억 던지면서 에이, 나 리필할래.
공혁준은 어떡하나요?
와, 받았어요.
공혁준은 일단은
받았어요. K 띄워야 돼요, 공혁준은.
뭔데?
텐 그리고 나인. 야, 얍얍이 스트레이트를 띄워냅니다.
아, 스트레이트. 아, 그냥 얍얍 그냥 도파민 샤워 그냥 콜 받을 텐데 올인 갈만한 핸드예요.
어, 얍얍 가죠.
얍얍도 받을만한데요.
왔죠?
얍얍 무조건 가죠.
자, 얍얍 웃고 있습니다.
어?
Two pair.
야, 그런데 확률이 갑자기 A 스트레이트가 또 한 번 얍얍에게 뜹니다.
와, 말도 안 됩니다. 와, 얍.
이것이 비기너 클래스의 올인이다.
<laughs>
반응을 보는데 일단 콜로 올인.
플러리도 하트 두 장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게 Q가
다이아가.
스트레이트가
떴는데
그리고
와.
공혁준 스트레이트가 됐어요.
공혁준이 아, 보여하는 공혁준.
와, 마지막에 우리 또 리버에서 계속 이렇게 승패가.
그렇죠. 찍어 누르고 있고 A가 한 장 더
오,
와, 이러면은 얍얍 물렸어요.
떴어요. 이러면 공혁준이
얍얍 여기서 올인이죠.
올인.
아!
아, 공혁준 나이스 배팅.
아, 얍얍.
얍얍이 또
아, <laughs>
<laughs>
아니 성태야 왜 그랬어?
또
얍얍은 몇 번을 당하나요 오늘?
있어요.
자, 지금 얍얍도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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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가
다이아가 나오면 아,
스피드 배팅 얍얍!
아, 올인.
올인.
몇 번을 꼴찌하는 거야?
던에게 구박을 받고 있는데요. 왜 게임을 그렇게 하느냐.
콜.
받았어요 소우릎.
와, 풀 하우스
아, 이러면 소름이. 아,
야, 오늘 던이 마지막에 몇 번을 웃나요?
십팔 조.
아니 소
동을 위해서는 말을 써줄 수 있을지.
올인.
공혁준은 갈만하고요.
플러리 올인. 다음 거 봐야죠.
올인! 올인!
올인. 아니
이거 던 역전할 수 있습니다. 공혁준이 던 역전? K!
K.
자, 플러리!
K!
플러리가 가져갑니다.
근데 역전했어요.
와, 공혁준도 승부사의 면모를 한번 과시를 해주면서 와, 마지막 역전에 역전에 역전까지 나오는 두 번째
와,
야,
라운드였습니다. 공혁준이 칠 점을 가져가면서 던과 이제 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있고요. 사실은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정도만 돼도 굉장히 치명적인 점수인데 마이너스 이 점은 자, 그래도 준우승의 가능성을 좀 바라본다면 꽤 오랫동안
올인
와, 받았어요.
생각하다가 올인이에요.
깔끔하네요.
와, 꽤 일찌감치 승부가 나옵니다.
안 되죠.
예.
와, 시작부터 그냥
한번 리필하고 시작이에요.
이겼죠.
당연히 일 등 막아야 합니다.
아!
자, 올인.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야, 이걸 또 받아요.
오, 뭐야?
아, 이게 주변에서 많이 좀 분위기를 만드네요. <laughs> 이게 안
그러니까요. 오조는 안 되나요?
올인.
아유, 고민 될 것 같아요. 받아요.
깔린 게 마지막에 K.
아, 이건 키커로 그냥 결대로 갔네요.
자, 그래도
결대로. 또 pocket pair가 또 굉장히 많아서. 오, K triple 던. 와, 떴어요.
자, 이러면 플러스
와.
와, 이게 한 번에 또 떠서.
일단 쿼터. 그리고
쿼터 올인.
선생 왜 그러는데? 어, 킹.
아.
잠깐만요. 이러면 던이 레이스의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잠깐만요. 잠깐.
너무나 치명적인 실수를 세 번째 라운드에
네.
올인?
세 개 깔렸고 소우릎이 다이아 두 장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이.
와, 둘 다 제이. 키커가 들어가서 도현이 이겼죠.
저는 도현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공혁준의 순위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네 번째 라운드가 상당히 골치 아파질 수도 있는데 들어왔습니다.
자, K 나왔습니다.
으면은 와, 근데 받았어요. 아, nice call.
자, 세 개 깔려있는 상 나오나요?
자, 나왔네요.
카드가
포카드가 나왔네요.
K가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포카드.
얍얍이 포카드를.
와, 포드가 나옵니다.
어우, 철면수심.
네.
네, 한 단계라도 끌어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와, 받았어요. 얍얍도.
많이 유리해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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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 스트레이트.
중갑 중갑.
야, 십육 조 얍얍. 자, 이거 공혁준의 순위가 좀 애매해지면은
공혁준 올인.
체크. 여기도 콜. 여기도 체크. 아니,
뭐가 있어야 가죠.
아 죽여.
받았어요.
아 어차피 어차피 주영이 주영이 먹으면 내가 저 형한테 등수 딸리지.
자, 그럼 공혁준도 올인. 도현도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좀 받진 않을 것 같은데 showdown이에요?
계속 showdown입니다 이제.
Triple.
안 돼.
아니, 얍얍이
아니
Full house.
풀하우스. 얍얍 뭐야.
아니 아, 근데 이거 쇼 이거 쇼 박살냈어 이거.
팔 조가 한 방에 날라갔습니다.
Die만 하면 돼요. 플러리는.
도현은 계속 덤비겠죠.
네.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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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리 왜?
갔어요?
아니, 이걸
아, 갔어요. 이걸 받아줘요?
자,
와, 대박. 와.
어, 근데 플러리 왜?
아니.
자, 이런 도현이 칠 점을 가져가는데 성공을 합니다. 근데 플러리가 아우, 이게 그래도 좀 화끈하게 한번 붙어주네요.
야, 이거
자, 플러리가 네.
이 등입니다.
원래 이 점 더 추가하면 공혁준이랑
그러니까요.
네.
동점이었네요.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네, 던, 도현, 플러리, 공혁준 이렇게 네 선수가 우승권에 도전할 수
십일 점.
네, 사파전입니다.
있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철면수심과 공혁준, 플러리, 얍얍 빠졌고요.
자, 던 선수. 던 선수가 트리플로 시작을 합니다.
아, 이거 체크콜이 맞, 책이 맞나요, 던?
아! 이게 뭐죠?
아니, 던.
운은 좋아 그냥.
아니, 너무 싼 게 아니라 아니, 어?
그러니까 내가 올리.
지금 한번 자, 이런
왜 우린 막는 건데?
오히려 소름 좋죠?
분위기 타요.
아니,
분위기 타요.
원래
던만 빠진 상태.
안 나왔어요?
제이 끝!
와! 주원!
스트레이트!
와, 얍얍이 한 방에 이십삼 조까지
이게 둘이 맞아?
어, 에이제이 오.
누가?
연달아 깔리고 마지막에 seven two pair가 메이드가 되면서요.
안 나왔네요.
와, 이러면 던이 상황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도현과 소우릎, 철면수심은 이제 아웃입니다.
뭔가 이제야 좀 적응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에이탑 올인데 그것도 받아버렸어요.
아, 승부를 걸었는데
플러리 역대급 금액을 쌓아가고 있는 얍얍입니다.
올인? 올인?
아, 한번 놀아주나요?
오?
오, 공혁준?
오.
근데 플러시네요.
플러시, 던 플러시.
오.
Showdown.
쇼다운.
현재 형 뭐 떴는데?
플러리 이후에 공혁준도 이렇게 갑니다.
아, 아, 다이아가 안 뜨네. 아, 진짜
자,
여기서 던이 만약에 일 등하면 가능성이 있나요?
어, 얍얍이 모든 걸 쥐고 있는데요.
지금 자, 무조건 가야 되면 던은 무조건 올인해야죠.
마지막
와, 이거 설마 올인 해주나요?
얍얍 올인, 그렇죠.
얍얍이 근데 잘 떴어요.
얍얍 올인 해주고 올인.
자, showdown!
자, 마지막에
자, 여기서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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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얍얍이 유리해요. 얍얍이 유리해요.
A 나왔어요.
에이! 에이 떴어요!
마지막 마지막.
A 나왔어요. 던.
자, 이렇게 던이 마지막 게임에서 칠 점을 시즌 투의 챔피언은 바로 던입니다.
어!
어, 인터뷰 준비됐네요. 아, 야팡. 예.
안녕하십니까. 제 킹메이커.
아니 오늘 그러니까 마지막에 경기를 지배했잖아요, 얍얍.
네, 얍얍입니다.
아 근데 야팡, 근데 개인적으로 도현보다 못하는 건 좀 실망이네요.
예, 예. 아니, 예.
<laughs>
사실 마지막에 제가 올인 박아서 그렇지 꼴찌는 아니에요. 사실상 제가 그걸 일 등으로 마무리했으면은 꼴찌는 아니었는데. 예.
아, 아니 어떻게 보면은 거의 우승에 근접한 상황이었는데 마지막에 그 한 방의 플레이로 인해서 준우승으로 결정이 됐어요.
예, 예, 예.
좀
어, 순간 이제 약간 살심이 좀 떠올랐는데 순간 확 짜증 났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이패드가 저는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이패드 있는 게 맞다. 예.
야, 약간 그 마지막 라운드 때 포카드 나왔던 배팅 책책책으로 넘어가서 포카드였던 거 기억나시나요?
첫판, 첫판, 첫판.
음.
그 어떤 의미의 배팅이었을까요?
아, 네네. 아, 트리플 때 살짝 들어가 볼까 하다가 그 전에 이제 K triple로 맞았던 게 갑자기 움찔해가지고.
아니 근데 저는 좀 이해할 수 없는 게 지금 플레이를 지금 약간 좀 이해를 못하는 게
그 저기 죄송한데 두 분이 우승자
아, 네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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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인터뷰인데 저기 너무 너무 다 같이
아니 물어,
아, 오늘 저
거
아니 의도가
아니
아닙니까?
궁금, 아니 의도가
피드백 있는 제
왜냐면 이제
아니 이게
궁금해서.
플레이 지금 피드백 받는 건데
우승자 인터뷰지 청문회가
아니
여기.
아니 의도가
아니에요. 예.
아니
궁금해서 의도가.
어, <laughs>
포카드인데 본인이 책책책 해놓고 거의 디코에서는 아 금액이 작아 이래. 아니 하프라도 하지 그러면.
아니 우승하고 혼나는 선수는 처음이지만 그래도 대답을 좀 해주세요.
아이, 누군가가 바닥이 좀 애매해서 누구 뭐 큐 든 사람 이러면 이제 들어올만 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랬습니다.
아니 잘했습니다.
아, 우승했잖아요.
아니 네.
네네.
예.
아 근데 전혀 목소리는 인정을 안 하시는 목소리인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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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 아니.
예.
아, 그러니까 아니 저 이거 혼나러 온 거 아닌데 왜 그러세요 자꾸.
아니 추, 너무 부러워서 축하드려가지고. 예. 아니.
그 오랜만에 이제 피망 포커 홀덤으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우승하는데 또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참가하신 참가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해설진분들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피망 포커 화이팅!
아유, 네, 피망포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홀덤 쇼다운입니다. 시즌 투의 경기는 던 선수가 우승, 그리고 공혁준 선수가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즌에 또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